세상 어떤 아침의 드라마가 이보다 빛날까? 호수가 깨우는 모닝콜. 숲속의 아침 웰메이드 드라마가 시작된다. 남편과 아이는 한식, 나는 브런치. 레스토랑에서의 든든한 식사가 여유를 더한다. 새롭게 시작한 all day class의 미술품 투자 강좌. 클래스 가기 전 컨시어지 서비스를 통한 laundry 서비스와 룸 클리닝 예약도 하루의 일과가 되었다. 미술품 투자 강좌에서 친해진 멤버들과 집 앞 타임빌라스로 간다. 쇼핑도 발걸음도 가볍다. 쇼핑 후 산책하듯 찾은 백운호수 주변 카페. 그림 같은 호수 조망에 친구의 부러움과 감탄이 이어진다. 단지 내 골프 연습장에서 받는 레슨 덕분에 실력이 는다. 실내외 수영장에서 시원한 물살을 가르는 비타민 같은 이 시간. 퇴근한 남편의 피로회복을 위한 body care는 우리 부부가 서로에게 주는 일상의 선물이다. 남편과 아이들이 함께하는 프리미엄 디너. 바라산 자연휴양림 캠핑 이야기로 벌써부터 설레임이 가득한 얼굴들이다. 별빛 가득한 3km 백운호수 둘레길. 이렇게 하루의 행복이 쌓인다. 백운호수 푸르지오 숲속의 아침에서 당신과 당신의 가족이 쓰게 될 일상의 드라마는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기대됩니다. 백운호수 푸르지오 숲속의 아침.